안녕하십니까, 블랙나이프의 미스터 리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고등어 가지고 요리를 할 거예요. 고등어 구이, 고갈비라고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되게 쉽게 양념 만들고 그러는 것보다 시중에서 파는 양념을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고갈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재료를 말씀드릴게요. 고등어, 그리고 대파. 저는 밀가루가 지금 없어가지고 집에 부침가루로 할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양념. 양념 만드시기 귀찮으시잖아요. 요 고추장 돼지 불고기 양념이 생선과도 되게 잘 어울려요. 요거 장어구이 할 때도 요거 발라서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 고갈비도 되게 잘 어울리고 하여튼 생선 요리에 다 잘 어울려요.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네, 요렇게만 일단 있으면은 재료가 준비된 것 같아요. 그러면 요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고등어를 살짝 씻어주고요. 그리고 고등어가 아무래도 다른 생선에 비해 저거 비린 맛이 좀 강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쌀뜨물이나, 보통 쌀뜨물을 많이 담가 놓으시는데 쌀뜨물도 괜찮고요. 우유도 괜찮아요. 우유도 비린내 잡는 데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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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가놨다가, 네, 한 담근 지 5분 정도 지났고요. 한번 헹궈줄게요. 세척한 고등어를 물기를 제거해줄게요. 키친타올로. 안 그러면은 나중에 팬에서 엄청 튀어요, 기름이. 그래서 최대한 수분 좀 없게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머리 드시는 분들은 머리까지 해서 드셔도 돼요. 근데 저는 머리 자를게요. 꼬리도 자르고, 머리, 여기 맛있는 부분, 여기, 오, 여기까지 있네. 가감히 잘라서 버릴게요. 지느러미 요거 제거해주고 먹기 불편하니까.
자, 지느러미까지 다 친 거예요. 조금만 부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묻혀준다는 개념. 많이 바를 필요 없어요. 겉에가 더 바삭바삭해지니까 이렇게 하고 반대쪽도 이렇게. 이쪽에 안 묻었네. 골고루 묻혀주는 게 좋아요. 아, 낚시를 이만한 거 잡으면 손만 나겠어요. 아, 어제 인구항으로, 양양 인구항으로 장어가 이제 없어가지고 붕장어 잡으러 갔었는데, 야, 애장어 한 마리 잡아가지고 방생하고 6시부터 낚시했는데 새벽 2시까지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애장어. 그래서 방생하고 왔어요. 방생하고. 아, 그래서 어제 처음으로 오랜만이 된다. 처음으로 그 빨간 도마님이랑 빨간 도마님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했었거든요. 자, 요런식 라이브 방송했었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낚시 가게 되면은 그때는 라이브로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묻히면 돼요. 전체적으로. 일단 준비하셔야 될 게, 대파채 탕파 정도 해서 쓸어주시면 돼요. 요걸로 파기름도 내고 나중에 양념장 올릴 때 같이 올릴 거예요. 파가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겠죠? 자, 팬이 열이 올라오면은 달달달 볶아주세요. 아이고, 요거 안 잘렸네. <laughs> 그리고 이 파는 버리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양념할 때 쓰실 거예요. 쓰실 거예요. 파한테도 제가 존댓말하네. 파는 버리시면 안 돼요. 나중에 양념할 때 쓸 거예요. 냄새 맡아보시면은 파향이 올라올 때 있어요. 근데 이게 타면 안 되니까 불 나중에 조절 살짝 하셔야 돼요. 살짝 끄고, 아미채 쓰면 편한데 설거지하기 귀찮아가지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기름이랑 얘랑 분리해줘야 돼요. 이건 다시 그릇 속으로. 집에서는 아미채에다 걸르세요. 그게 편해요. 저는 설거지가 귀찮아서 그래요 지금. 이번부터 이렇게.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생선을 너무 자주 뒤집어주면 안 좋아요. 공주 왜 왔어? 어? 아, 오늘 꼬질하네 공주. 색깔이 안 나네. 8, 90%까지 익힐 거예요. 고등어가 익는 동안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 되게 쉬워요. 아까 볶고 난 대파, 그리고 마늘찹, 그리고 요거 양념, 요 세 가지면 돼요. 뚜껑을 거꾸로 덮었어요. <laughs> 이 상태에서 섞어줘요 그냥.
조금 모자랄려나? 맞을려나? 살짝 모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요 양념만 더 넣으면 돼요. 뭐 매콤한 거 원하신다 그러면 청양고추도 넣으셔도 되고, 저는 매운 거 좋아하니까 청양고추 하나 넣을게요. 집에서 청양고추 없어가지고 사셨는데 막 많잖아요, 청양고추가. 그러면 뭐 썩어서 버리는데 버릴 필요 없어요. 이것도 저희도 남아가지고 냉동시킨 거예요. 꼭 후레쉬 같죠? 이렇게 해서 촥, 촥. 진짜 양념 간단하죠? 양념 끝! 이 상태에서 양념을 밑에도 덮어야 되니까 밑에 이렇게 깔아주세요. 조금 조금 깔고 얘를 이렇게 올리시고 나머지 양념을 정말 쉽죠? 이게 저만의 원래 비법인데 맛있는 거는 다 같이 먹어야죠. 이렇게 해서 뜬지는데 생각하면 돼요. 한 5분 정도 뚜껑 덮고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뚜껑. 아, 맛있겠죠?